안녕, 우리 친구들. 광명시 제아영어학원 니콜 선생님입니다. 초등영어 사이트 워드가 된다 두 번째 권이죠. 거기에 Day 17, 17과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책 피시고, 그 다음에 필기할 펜들 준비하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영상으로 공부할 때는 작은 화면이 아니라 큰 화면으로 보면서 같이 따라 읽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시작하도록 합니다. 자, Day 17. 우리가 처음에 배우게 될 단어입니다. F, L, Y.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우리 친구도 우리 오랜만에 복습해 볼까? F가 무슨 발음 나죠? F. 아랫입술 살짝 깨물고 F. 자, L 무슨 발음 나죠? 혀를 윗니 뒤에 붙여야 돼요. L. 다시 L. 다시 L. 자, Y는 원래 우리가 알파벳상에서 예. Yellow 할 때 예 라고 배우고 있는데요. 여기서 이렇게 빨강이 <laughs> L 다음에 Y가 올 경우에는 Y가 원래의 알파벳 이름대로 Y 발음이 납니다. 그래서 L, Y는 자, repeat after me everyone, lie. 다시 lie. L 에다가 Y입니다. Lie. 다시 lie. 그렇죠? 조금 정확히 하면 lie, lie. 뭐라고요? Lie. 그쵸? 거기다가 F 발음을 할게요. 자, 같이 해봐요. Fly. 다시 fly. 한 번 더. Fly. 맞습니다. 다시 한 번. Fly. 하면 날다. 요런 말입니다. 여러분, 지금 여기 보니까 날다 라고 해석이 되니까 얘는 뭐예요? 동작을 나타내는 동사다 라고 하는 걸 알 수 있죠. 동사는 과거에 날았다, 현재 날다, 미래에 날 것이다. 요렇게 표현을 하거든요. 그래서 요 날다의 과거 표현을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F, L, E, W 이렇게 됩니다. 얘는 동사로 무슨 말이냐면 과거에 날았다. 요런 표현이 되거든요. 자, 따라하세요. Flew. 자, W, E, W 발음할 때는 EU, EU입니다. 따라하세요. Flew. 다시 flew. 우, 우 길게 빼. 다시 flew. 다시 flew. 그렇죠. 날았다 뭐라고요? Flew. 날다 뭐라고요? Fly. 자, 그러면 하나 더 쓸까요? 우리가 W, I, L, L, will을 붙여서 한 칸 띄고 will 다음에 fly를 씁니다. 그러면 얘는 동사로 무슨 말이냐? 자, 나 이제 날 것이다. 이런 말이죠. 앞으로 할 일이나 앞으로 일어난 일을 말할 때 쓰입니다. 자, 세 번 따라할게요. Will fly. 다시 will fly.
Will fly. 끝을 내려요. Will fly. 그렇죠. 자, 그럼 선생님 한국어, 여러분 영어 해보겠습니다. 과거에 날았다. 뭐예요? Flew. 다시 flew. 얘들아, 이건 기억해야 돼. 알파벳대로 소리가 안 나기 때문에 기억을 해야 돼. 다시 한번 flew. 한 번 더 flew. 그렇죠. 현재 난다. 뭐예요? Fly. 다시 fly. 잘했어요. 미래에 날 것이다. 뭐예요? Will fly. 다시 will fly. 요렇게 됩니다. 잘했습니다. <laughs> 자, fly에 대해서 하나만 더 정리할게요. 우선은 내가 무언가를 날릴 수가 있죠. 자, 밑에 써보겠습니다. I, 내가요, fly, 날렸습니다. 뭘 날렸냐면, 우리가 얼마 전에 명절이었죠? 연 하나를 하늘 높이 날려볼게요. 어, 연이 영어로 뭐예요? 그렇죠. Kite입니다. 자, 같이 읽어요. 준비 시작. I fly a kite. 끝을 내려야죠. 다시 한번 시작. I fly a kite. 그쵸? 여러분 주의할 거. 내가 맨날 니네한테 얘들아, 나는이 영어로 뭐야? 라고 하면 여러분이 요렇게 하더라고요. 아, im, D. 아닙니다. 아, im은요. I am의 줄임말이에요. 그래서 얘는 한국어로 하면 나는 뭐뭐이다 이런 표현이 되는 거죠. 그냥 내가 순수하게 나는 이라고 할 때는 뭐라 그래요? I. 다시 나는 영어로 뭐예요? I. 자, 내가 연을 하나 날립니다. 같이 읽어요. 준비 시작. I fly a kite. 그래서 여기서는 fly 다음에 우리가 뭐뭐를 하면 뭐뭐를 날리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근데 하늘을 나는 거는 연뿐만이 아니라 날개를 갖고 있는 곤충이나 새도 날잖아요. 우리가 새를 한번 날려보도록 할게요. 두 마리를 <laughs> 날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two birds. 두 마리니까 bird에 s 붙일게요. 자, 두 마리의 새가 fly, 납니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 같이 읽어봐요. 준비 시작. Two birds fly. 다시 two birds fly. 그럼 여기서는 fly가 뭐가 되는 거예요? 날다. 아, 그러면 fly는요. 아, 주어가 날다라는 뜻도 있고, 주어가 무언가를 날리다라는 뜻도 있는 거예요. 날다도 있고 뭐도 있는 거예요? 날리다 이런 말도 있는 거예요. 오, 자, fly 한번 복습해 보겠습니다. F, L, Y. Y가 원래는 예, yellow 할 때 예 발음인데요. 자, 다시 한번 빨강이 LY가 있으면 어떻게 발음된다? Lie. 다시 뭐라고? Lie. 자, 그러면 현재 난다 또는 무언가를 날리다 영어로 뭐예요? Fly.
과거에 날렸다, 과거에 날았다. 뭐예요? Flew. 다시 flew. 발음 기억하셔야 돼요. 뭐라고요? Flew. 자, 미래에 날 것이다. 뭐예요? Will fly. 그렇죠. 자, 이러한 fly는 내가 무언가를 날리거나 아니면 내가 날거나 <laughs> 둘 중에 하나가 되는 거죠. 우선 내가 무언가를 날리다, 연을 날리다라는 표현을 해볼게요. 자, 같이 읽어요. 준비 시작. I fly a kite. 그래서 fly 다음에 뭐뭐를 날리다 이렇게 되고요. 내가 새가 되는 나는 거예요. 자, 두 마리 새가 날고 있다. 영어로 뭐예요? Two birds fly. 주어가 날다 이런 말로도 쓰일 수가 있습니다. 오, fly. 사용이 많군요. 좋아요. 자, 그러면 그 다음 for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F-O-U-R입니다. 그래서 F, O, R 이렇게 가죠. 여러분, 요것도 빨강이 얘를 한꺼번에 할게요. Hour. Hour. 다시 hour. 이게 O, R, O, R. 그래서 우리가 조금 입을 크게 벌릴게요. O, R. 그래서 O, R. 얘까지만 발음하면 hour. 그렇지만 O, U, R은 O, R. 그래서 F 발음을 갈게요. 자, 따라하세요. Four, four, four. 이게 아니라 over, over. 요 발음을 해야 돼요. R 발음할 때 혀 살짝 굽히는 거 알죠? Over. 요 발음 갈게요. 다시 숫자 4 뭐예요? Four. 다시 four. 다시 four. 어, four 이거 아니라고. Four, over. 다시 네 번만 따라할게요. 준비 시작. Four. 다시 four. 한 번 더. Four. 다시 four. 끝을 내려서 four. 잘했습니다. 숫자 4 또는 넷 이거를 four이라고 하고요. 자, 그럼 우리가 four를 알고 <laughs> four를 알고 있으니까 14도 해볼까요? 자, 14 영어로 뭐냐면 F O U R T E E N. 자, 이렇게 나눠서 할게요. 따라하세요. 14. 다시 14. 자, 이 이가 두 개 있으면 빨강이 어떤 발음 난다 그랬어? 길게 이 발음하시는 거예요. 같이 한번 발음해 볼게요. 14. 다시 한번 14. 한 번 더. 14 하면 14입니다. 그럼 우리가 40도 할 수 있잖아. <laughs> 40은 F O R U가 없어. F O R T Y입니다. 자, 따라하세요. 40. 다시 40. 자, 짧게. 여기가 이 e가 있으면 길게 14 이런 발음이고요. ty는 짧게 가야 돼요. 40. 다시 40. 어, 선생님 아까 fly 할 때 ly가 lie 발음이라면서요. 그럼 얘는 ty니까 tie 발음 아니에요? 이때 y는 가볍게 e. 그래서 40. 다시 40. 다시 한번 40. 다시 한번 40 하면 40이 됩니다. 자, 그러면 선생님 한국어 니는 영어 해볼게요. 숫자 4 뭐예요? 4. 14 뭐예요? 14. 40 뭐예요? 40. 다시 한번 해볼게요. 숫자 4 뭐예요? 크게 4. 자, 14 뭐예요? 14. 40 뭐예요? 40. 다시 한번 마지막 할게요. 크게 하세요. 자, 숫자 4 뭐예요? 4. 14 뭐예요? 14. 40 뭐예요? 40. 잘했습니다. <laughs> 그래서 우리가 F로 시작하는 fly and four 요거 한번 봤습니다. 그럼 다음 단어로 가볼게요. 자, 필기 다 되어 있죠? 좋아요. 땅 지우고 옆으로 가보자. 아, 이번에 또 F로 시작하는 단어 또 배우게 되네요. 자, 요거는 여러분이 빨강이 하겠습니다. 얘는 여러분이 잘 기억해야 됩니다. 빨강이. 빠밤. 오늘 배우는 것 중에 조금 어려운 단어가 될 것 같아요. 쌤이 빨강이로 필기할게요. 자, F, O, U, N, D. 자, 발음 found예요. Found. 자, N이 N, D가 D, D, N, D, N, D, N, D, N, D, N, D. 다시 N, D, N, D. <laughs> 여기가 found. 그래서 found예요. Found. 다 같이 발음할게요. 준비 시작. Found. 다시 found. 한 번 더. Found. 다시 한 번. Found. 잘했어요. 지금 보니까 찾았다. 아, 얘도 동작을 나타내는 동사인데 여기에 았다가 나오니까 과거네? 과거에 찾았다가 뭐예요? Found. 어, 그러면 현재의 동사로 우리가 찾다 이것도 궁금하잖아요. 찾다. 그냥 현재에는 F, I, N, D를 씁니다. 자, 따라하세요. Find. 다시 find. 그쵸? 뭔 말이냐? 자, 여기 I가 I 발음이 나는 거예요. 다시 갈게요. Find. 한 번 더. Find. 자, 현재 찾다 뭐예요? Find. 과거에 찾았다 뭐예요? Found. 자, 그러면 우리가 얘도 미래를 가볼까요? 미래로 동사로 이거 흰색으로 쓸게. 안 보이죠?
자, 미래를 나타내는 동사로 찾을 것이다. 이런 말을 하려면 자, will, W-I-L-L, will을 사용하고 한 번 띈 다음에 띄어쓰기 하고 fly를 쓰면 됩니다. 자, 그러면 선생님 한국어 니네 영어 같이 해볼게요. 자, 현재 찾다 뭐예요? Find. 과거에 찾았다 뭐예요? Found. 미래에 찾을 것이다 뭐예요? Will fly. 아, will fly래. Found, find. <laughs> Sorry. 여러분, 진짜 미안합니다. Will find입니다. 아까 fly랑 제가 헷갈렸네요. 에이구, 잘못했어. I'm sorry. 여러분 미안합니다. 다시 할게요. 자, 현재 찾다 뭐예요? Find. 과거에 찾았다 뭐예요? Found. 미래에 찾을 것이다 뭐예요? Will find. 다시 한번 해볼게요. 빨강으로 표시하면서. 자, 과거부터 거꾸로 갑니다. 과거에 찾았다 뭐예요? Found. Found. 그죠? 자, 지금 찾다 영어로 뭐예요? Find. 자, 미래에 찾을 것이다 뭐예요? Will find. 요렇게 됩니다. 됐어요? 좋아요. 근데 여러분 되게 신기한 걸 알려줄게. 얘가 지금 find 자체가 찾다의 과거형이잖아요. 그런데 found 자체가 하나의 단어인 것도 있어요. 뭐가 있냐면 여러분 잘 들어봐요. 자, 선생님 설명해 볼게요. 파랑이로 할게요. 물 한번 마시고 파랑이로 해보겠습니다. 파랑이라고. 얘들아 봐봐. 이런 말이 있어요. 자, found가 동사로 무슨 말이냐면 세우다 또는 설립하다. 이런 뜻으로 쓰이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보시면 세우다, 설립하다, 현재에 대한 얘기잖아요. 그래서 이거의 과거형이 뭐냐면 founded예요. 여러분이 책을 읽다 보면 이런 단어도 있답니다. 빠밤. <laughs> 그러니까 found, found라는 단어가 find, find, 찾다의 과거형으로도 쓰이고요. 얘 자체가 세우다 이런 말도 있는 거예요. 호, 신기하죠? 좋아요. 자, 그러면 요거는 참고로만 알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다시 복습.
우리가 무언가를 찾다. 영어로 뭐예요? Find. 과거형 뭐예요? Found. 미래형은 뭐예요? Will find. 다시 할게요. 한국어로 갈게요. 우리가 과거에 무언가를 찾았다. 영어로 뭐예요? Found. 현재 찾다 뭐예요? Find. 미래에 찾을 것이다 뭐예요? Will find. 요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어렵지 않았어요. 자, 그 다음 마지막 단어 가보도록 합니다. 자, U, P입니다. 자, 알파벳 U가 어떤 발음? 어, 어, 어. 그죠? 자, P가 어떤 발음? 파, 파. 입술을 붙였다 떼야 돼요. 어떤 발음? 파. 자, 그 다음입니다. Up. 끝까지 발음하는 거야. Up. 이게 아니라 up. 다시 up. 한 번 더. Up. 다시 한 번. Up. 그렇죠. 얘는 위로 이런 말이네요. 자, 그러면 <laughs> 반대말이 있을 거 아니야. 위로가 있으면 반대말 아래로. 이거는 뭐죠? D-O-W-N입니다. 발음해봐요. Down. 다시 뭐라고요? Down. 다시 뭐예요? Down. 여러분 W는 우 발음. Down. 다시 down. 다시 down. 선생님 한국어 니네 영어 할게요. 위로 뭐예요? Up. 아래로 뭐예요? Down. 다시 위로 뭐예요? Up. 아래로 뭐예요? Down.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조금 추가 단어를 공부해봐야 될 것 같아요. 뭐냐면, 잘 보세요. 이게 위로가 이게 up이에요. 자, 아래로가 이게 down인데요. 자, 요 말고 또 한국어로 위로라는 단어가 있어요. 뭐가 있냐면 바로 A, B, O, V, E라는 단어가 있는데요. 자, 따라하세요. Above. 다시 above. 다시 above. 다시 above. 다시 above. 발음 어렵죠? 얘도 우리가 사전에서 보면 위로라고 이렇게 나와 있어요. 어? 그 우리가 하나 궁금하죠? Up랑 above가 같이 쓸 수 있나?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잖아요. 약간 달라요. 자, 뭐냐면 이렇게 할게요. 얘가 위로만 올라가고 있는 게 뭐야? 다시 뭐예요? Up. 그런데 여기에서 자, 파랑이로 할게요. 여기가 기준점으로 자, 요 기준점에서만 위로 올라갈게요. 이게 바로 뭐가 되냐면 above가 됩니다. 그러니까 up은 어떤 기준이 없이 위로 올라가는 게 up이고요. 위로만 올라가고 있는데 여기서부터 위가 above예요. 이렇게 기준점을 주는 차이가 있죠. 비슷한 얘기를 해볼까요? 아래로 떨어지는 게 뭐예요? Down. 아래로 떨어지는 게 뭐라고요? Down인데요. 자, 여러분 여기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 여기가 기준점이에요.
그래서 요 아래로 떨어지는 거가 있어요. 이게 뭐냐면 신기하게 자, 따라하세요. Below. 다시 below. 한 번 더. Below. 다시 below. Below도 사전에서 보면 아래로라고 나와 있거든요. 자, 그러면 down이랑 below가 같이 쓸 수 있는가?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약간 달라요. Down은 떨어지는 게 down이고요. Below는 요 기준점, 여기서부터 아래가 below예요. 라고 기준점이 있는 거죠. 참고해 주시면 공부할 때 훨씬 편할 거예요. 자, 그럼 우리 복습해 볼게요. 선생님 한국어, 니네 영어. 위로 와 뭐예요? Up. 아래로 와 뭐예요? Down. 다시 따라. Down. Da. Da. 자, D랑 O기 때문에 입을 옆으로 down. 다시 할게요. 위로 와 뭐예요? Up. 아래로 와 뭐예요? Down. 그런데 여기서부터 위로 갈게요. 그럼 뭐예요? Above. 여기서부터 아래로 갈게요. 뭐예요? Below. 약간의 차이가 있다. 됐나요? 어, <laughs> 오늘은 여러분이 처음 듣는 표현들도 있을 거예요. 같이 들어보면 나중에 한꺼번에 기억이 나기 때문에 같이 했어요. 자, 그럼 필기 다 하셨죠, 친구들? 자, 그러면 발음 들으면서 같이 한번 연습해 볼게요. 자, 여기 연필 드시고 발음을 듣고 따라 읽으면서 해볼게요.
Day 17.
A.
A,
단어를 듣고 따라 써보세요.
Fly.
Fly. 자, L-Y, ly, fly. 날다입니다.
Fly.
Fly, 날다입니다.
A. 단어를 듣고 따라 써보세요.
Four.
자, O-U-R, O, four, four. 끝까지 F-O-U-R, four. 숫자 4입니다.
Four.
Four. 그렇죠?
A.
여기.
단어를 듣고 따라 써보세요.
Found.
마찬가지로 O-U-N-D, owned, found. 다시 found. Find의 과거형 찾았다 입니다.
Found.
Found. 발음 주의하세요.
A. 단어를 듣고 따라 써보세요.
Up.
어,
Up.
아, 됐나요, 친구들? 좋아요. 영상 한번 다시 보면서 따라 읽으면 여러분이 더 잘 기억할 수 있고요. 필기한 부분도 꼼꼼히 공부해 오도록 하세요. 쌤하고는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 여러분. 안녕! See you!